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역대상 파노라마 서론입니다. 머릿말과 요약 파노라마로 이루어졌습니다. 머릿말, 정체성. 역대상은 방대한 족보를 시작하고 있다. 왜냐하면 포로에서 70년 만에 귀환하는 자들의 뿌리를 찾아주기 위해서다. 모세는 창세기를 기록했다. 왜냐하면 430년 동안 노예로 있다가 출애굽한 자들의 정체성을 찾아주기 위해서였다. 다윗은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이관대 나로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하고 감격해하고 있다. 17장 16절. 목동을 택하셔서 왕이 되게 하셨기 때문이다. 그러나 다윗의 감격은 자신에 국한된 것이 아니었다. 왜냐하면 먼 장래에 되어질 큰일까지 말씀하셨기 때문이다. 언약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 것이다. 그분을 만나기 이전에 나와 이후에 나의 신분, 지위, 사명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나는 누구오며 하는 정체성이 확고한가? 바울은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하고 묻고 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을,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을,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너희 몸이 성령의 전인 것을. 예, 고린도전서에 나오죠. 교계가 어찌하여 혼란한가? 성도들이 어찌하여 무기력한가? 정체성을 망각했기 때문이다. 본서를 통해서 정체성을 회복하기를 기대한다. 자, 역대상 파노라마, 요약 파노라마입니다. 주제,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워주리라. 역대기의 내용을 보면 역대상은 사무엘 하의 내용, 즉 사울왕이 죽은 후에 다윗이 왕위에 올라 예루살렘을 정복하고 수도로 삼고 언약궤를 운반하고 안치하고 나라를 견고하게 하는 다윗의 일대기를 담고 있고, 역대하는 열왕기 상하의 내용, 즉 솔로몬 왕으로 시작하여 아들 대에서 분열왕국이 되고 종래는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을 당했다가 바사왕 고레스에 의하여 귀환하는 데까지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역대기가 단순한 중복이냐 하면 그런 것은 아니고 관점이 다릅니다. 열왕기는 이스라엘의 역사를 선지자적인 관점에서 기록하고 있는 반면에 역대기는 제사장적인 관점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열왕기에는 인간의 배은망덕한 죄악상을 그대로 고발하고 있는 반면 역대기는 이를 덮은 채 인간이 패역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구속사역을 중단함이 없이 어떻게 이루어 오셨는가 하는 하나님의 주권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역대기는 역사를 구속사의 관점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역대기의 1차 독자는 누구들이었으며 기록 목적은 무엇인가? 역대상은 족보로 시작이 됩니다. 족보의 분량이 전체 분량의 3분의 1에 해당이 되는 9장이나 됩니다. 그리고 족보의 범위를 보면 인류의 시조 아담으로부터 시작하여 바벨론으로부터 남은 자들이 돌아오는 데까지 펼쳐집니다. 이는 역대기가 포로에서 귀환한 이후에 기록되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전통적인 입장은 역대기의 저자를 에스라로 보고 있습니다.
역대기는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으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역대하 36장 22절 올라가서 전을 건축하라는 영을 내리는 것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에스라서는 동일한 말씀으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에스라서 1장 1절. 이는 같은 저자에 의해서 기록이 되었다는 증거가 됩니다. 에스라서에 의하면 에스라는 대제사장 아론의 16대 손인 제사장 신분으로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고 에스라서 7장 5절 10절 예루살렘으로 올라왔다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여호와의 율례와 규례를 가르치기 위해서 역대기를 기록한 것이 됩니다. 여기에 역대기 기록 목적과 특징이 나타납니다. 바벨론으로부터 70년 만에 귀환한 자들은 대부분이 2세들이었고 예루살렘의 상황은 꿈에 그리던 모습이 아니라 황폐한 폐허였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성전을 재건하려 하자 완강한 반대세력에 부딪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시리와 낭망에 빠져 있는 백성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기록이 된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역대기는 마치 애굽에서 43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다가 출애굽한 자들을 위해서 모세가 창세기를 기록해 준 것과 맥을 같이 합니다. 출애굽의 간격은 잠시뿐 앞에는 홍해가 가로막고 뒤에서는 바로의 군사가 추격해오는 등 약속의 땅 가나안까지 이르는 데는 인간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난관이 중첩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그들에게 자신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분은 천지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창조주 하나님이시라는 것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거듭거듭 언약을 세워주신 언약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일깨워 주므로 용기와 소망을 주었던 것입니다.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너는 정령히 알라. 너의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너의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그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치할지며 그 후에 너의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그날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으로 더불어 언약을 세워 가라사대 내가 이 땅을 애굽에서부터 그 큰 강 유브라데까지 너의 자손에게 주노니 하신 창세기 15장 13절 14절 18절 언약과 예언을 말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역대기 저자는 무엇을 들어서 용기와 소망을 주고 있는가? 역대상의 내용은 크게 네 가지 주제로 되어 있는데 족보 1장에서 9장까지와 다윗의 왕위 10장에서 16장과 다윗에게 세워주신 언약 17장과 성전 건축 준비 18장에서 29장으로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1. 첫째는 족보를 통해서 자신이 누군가 하는 정체성을 확고하게 세워주는 일입니다. 이것이 역대기가 족보로 시작하여 1에서 9장까지 장장 9장이나 할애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포로에서 귀환한 자들에게 족보를 찾아주므로 자신들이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정체성을 일깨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포로에서 귀환한 자들에게 자신의 뿌리를 찾아주는 족보는 중요한 의미가 있었던 것입니다.
에스라서에 보면 이 사람들이 보개 중에서 자기 이름을 찾아도 얻지 못한 고로 저희를 부정하게 여겨 제사장의 직분을 행치 못하게 하였다는 에스라서 2장 26절 기록이 있습니다. 2. 둘째는 구속사를 깨닫게 함으로 자신이 언약 백성임을 확신시켜 주는 일입니다. 기록하고 있는 족보 내용을 보면 가 인류의 시조 아담으로부터 시작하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까지를 진술한 후에 나 야곱의 12지파 중 유다지파에 초점을 맞춰 다윗을 부각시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를 통해서 의도하는 바는 아담, 셋, 노아, 셈, 아브라함, 이삭, 야곱, 유다, 다윗으로 이어지는 구속사를 깨닫게 함으로 자신들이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세워주신 언약 백성임을 확고하게 세워주고 있는 것입니다. 3. 셋째는 다윗의 왕위가 강조되어 있는데 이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집을 세울지라. 내가 영영히 그를 내 집과 내 나라에 세우리니 그 위가 영원히 견고하리라 하신 17장 10절 14절 언약에 근거하여 이제도 다윗에게 세워주신 언약과 왕위는 폐하여짐이 없이 영원히 견고하다는 점을 들어서 용기와 소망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4. 넷째는 성전 건축을 위한 준비가 강조되어 있는데 하나님이 정해주신 오르난의 타작 마당을 금 600세겔을 주고 사서 성전터를 마련한 후에 다윗이 솔선하여 드린 후에 오늘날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합니다. 29장 5절. 이 말씀은 포로에서 귀환하여 제2성전을 건축해야 할 남은 자들에게 큰 격려와 소망을 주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역대기 기록 목적이 하나님께서 이루시려는 구속사역을 증거하려는데 주안점이 있기 때문에 곁가지와 같은 사울 왕의 행적이나 다윗 언약에서 떨어져 나간 북이스라엘의 역사 등은 과감하게 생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에서 역대기를 기록한 1차 목적을 말씀드렸습니다만 성령께서 역대기를 기록해 하신 궁극적인 목적인 무엇인가 하는 점입니다. 그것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하신 요한복음 5장 39절 그리스도를 증거하기 위해서입니다. 1. 첫째로 족보를 통해서 메시아가 탄생하실 족보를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역대기의 족보는 아담으로부터 아브라함까지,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 다윗으로부터 포로 귀환까지를 기록하고 있는데 마태복음에서는 아브라함부터 다윗까지가 14대요, 다윗부터 바벨론으로 이거할 때까지 14대요, 한 후에 이어지기를 바벨론으로 이거한 후부터 그리스도까지 14대라 하고 마태복음 1장 17절 그리스도로 귀결이 되고 누가복음의 족보는 사람들이 아는 대로 요셉의 아들이니 누가복음 3장 23절 하고 예수로부터 시작하여 아담까지 소급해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족보를 통해서 증거하고자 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입증하기 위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2. 둘째로 다윗의 왕가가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위를 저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에 왕노릇 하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누가복음 1장 32절 13절라고 그리스도에서 성취가 되고, 3. 셋째로 언약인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다윗에게 세워주신 언약은 구속사를 지탱해주고 있는 척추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요성을 신약성경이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하고 마태복음 1장 1절 시작하는 것만 보아도 짐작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일 이 언약이 없다면 믿음도 구원도 하나님과의 관계도 성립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4. 넷째로 성전이라는 주제인데 구약의 성막과 성전은 말씀이 육신에 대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에 대한 요한복음 1장 14절 모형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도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2장 19절. 이런 맥락에서 성전 건축과 결부하여 터와 식양이 중요하게 강조되어 있음을 유념해야만 합니다. 성전은 아무데나 지어도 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의 사자가 정해준 오르난의 타작마당 거기에 21장 18절 26절 세워야만 했고, 그 터는 하나님께서 일찍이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에게 지시하는 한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하고 창세기 22장 2절 명하신 바로 모리아 산이니 역대하 3장 1절 이는 우리의 구원의 근거가 오직 그리스도의 구속에만 있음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성전은 인간이 좋을 대로 지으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위 모든 것의 식양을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나로 알게 하신 곧 성신이 가르치신 모든 식양대로 28장 12절 19절 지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번제단, 물두멍, 속죄소 등 모든 식양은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이루실 구속사역의 일면을 계시하는 모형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를 변개한다는 것은 복음을 변개하는 다른 복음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역대기에는 열왕기에는 없는 해설적인 말씀들이 있는데 몇 가지 예를 들면 기억 사울 왕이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전사한 이유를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이라. 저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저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 아들 다윗에게 돌리셨더라 하고 10장 13절 14절 해설해주고 있습니다. 구속사의 맥락에서 보면 사울은 왕이 되지 말았어야 할 인물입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에게로 이어질 왕위는 유다 지파를 통해서 계승될 것이 이미 창세기에서 예언이 되어 있는 때 창세기 49장 10절 사울은 베냐민 족속이었기 때문입니다. 니은 법궤 운반을 실패하게 된 원인도 전에는 너희가 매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충돌하셨나니 이는 우리가 규례대로 저에게 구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하고 설명을 합니다. 15장 13절 그리스도는 소들을 위해서 죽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구속함을 얻은 자녀들에 의하여 섬김을 받으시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디귿, 성전 건축도 어찌하여 다윗이 세울 수 없는지 사무엘 하에는 설명이 없습니다. 그러나 역대상에서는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고 22장 8절 그 이유를 말씀합니다. 그러면 누가 성전을 건축한다 하시는가? 한 아들이 너에게서 나리니 저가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라 하십니다. 22장 9절 10절. 이 한 아들이 1차적으로는 솔로몬을 가리키는 것이지만 궁극적으로는 그리스도가 다윗의 자손으로 나시어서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하고 마태복음 16장 18절 성취될 것에 대한 예표였던 것입니다. 끝으로 구속사는 포로 귀환이 끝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그리스도의 초림도 끝이 아닙니다. 성경 마지막 책 마지막 부분에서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시리니 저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저희와 함께 계셔서 하고 말씀합니다. 계시록 21장 3절. 이 한 절 안에는 함께라는 말이 세 번이나 강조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이 백성들과 함께 사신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이 완성될 하나님의 성전이요 하나님의 나라 건설인 것입니다. 그때까지 교회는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하고 에베소서 2장 22절 확장되어 나가는 것입니다. 이런 맥락에서 족보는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한 것이 끝이 아니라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뿐이라 해서 끝이 난다는 점입니다. 계시록 20장 15절, 21장 27절. 즉 여러분의 이름도 그리스도의 족보에 올라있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성전도 교회 구성원인 너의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하신 고린도전서 3장 16절, 6장 19절 형제의 몸이 성전이라는 각성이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러므로 역대기는 신약 성도들의 정체성을 일깨워주고 믿음을 견고히 세워주는데도 적실성이 있는 것입니다.